안녕하세요. 산야초 힐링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산야초 금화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이는 이 꽃, 우리 눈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는 금화규입니다. 금화규의 일반적 특징 알아보고 갈까요? 꽃은 나팔 모양이며 종종 화려한 황금빛 색조를 띱니다. 잎은 짙은 녹색이고 광택이 나며 가장자리에 약간의 톱니 모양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금화규로 알려져 있는데 금꽃 또는 황금꽃이라고도 불린답니다. 오랫동안 중국에서 귀한 약재로 사용되어 오다가 1984년 돌연 멸종식물로 사라집니다. 2003년 다시 중국에서 씨를 발견하여 재탄생한 식물이죠. 금화규는 이시진이 쓴 본초 강목에 의하면 산화 스트레스를 퇴치하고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 특성이 있으며 염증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인도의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금화규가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한다고 기록하고 있답니다. 최근 연구 결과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효능 항산화 특성입니다. 의학식품학회지에 의하면 금화규 추출물의 항산화 활성을 조사했는데 추출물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감소시켜주는 것으로 나타났답니다. 따라서 암 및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네요. 두 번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미국 고혈압 저널에 의하면 금화규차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과 확장기 혈압이 모두 눈에 띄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 고혈압 관리 및 심혈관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 항당뇨병 효과입니다. 민족약리학 저널에 발표된 내용에 의하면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 금화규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감소시킨다는 결과를 얻었답니다. 네 번째, 간보호 효과입니다. 식물 치료 연구 논문에 따르면 금화규 추출물은 간 기능 지표를 개선하고 간 조직 손상을 감소시켜 간의 건강 및 해독에 뛰어나답니다.
다섯 번째, 항염증 효과입니다. 염증에 관한 연구 논문에서 금화규 추출물은 동물 실험 결과 염증과 통증을 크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나 염증성 질환 치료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답니다. 여섯 번째, 항균 특성입니다. 응용미생물학 저널에 의하면 병원성 미생물에 대한 금화규 추출물의 항균 실험 결과 다양한 박테리아와 곰팡이에 대하여 항균 특성이 확인되었답니다. 감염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음이 밝혀진 거죠. 일곱 번째, 비만 예방입니다. 비만 리뷰지에 발표된 실험 결과 금화규 추출물이 체중 조절과 비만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금화규 섭취 방법 및 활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화규 일상생활에 그럼 어떻게 접목시킬까요? 금화규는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꽃잎을 넣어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루를 내어 요리에 추가하여 드실 수도 있습니다. 금화규를 일상생활에서 섭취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말린 꽃잎 1, 2스푼을 뜨거운 물에 5 내지 10분 정도 담가서 꽃잎을 걸러내고 차를 컵에 부어주면 끝입니다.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을 첨가해도 좋고요. 섭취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금화규는 수많은 이점이 있는 산야초이지만 복용 시 일부 사람에게 가려움증, 부기, 발진 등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며 또 금화규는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으므로 고혈압 환자에게는 유익할 수 있지만 저혈압 환자 복용 시에는 잠재적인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서 적정량 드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몸에 좋은 금화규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